모델 같아? 강민 배우님이. 아, 난 아닌갑네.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?
김치부침개요.
지금 <laughs> 너무 졸려가지고. 뭘 제일 좋아하세요, 음식 중에?
음식 중에요?
네.
피자요.
피자? 김치 부침개랑 피자?
이거네요. 한국식 피자. 피자.
네. 이럴 땐 양말을 찍어주는 게. <laughs> 지금 모두 양말이 다 평범한 와중에 자, 여기 눈에 띄는 양말이 하나 있습니다. 아, 양말 인터뷰 한 번만 해볼게요. <laughs>
헌영 씨가 얼굴이 매우 작네요.
얼굴이 지금 사라질 것 같아가지고 이러다 소멸되겠어요.
여러분들 이게 멀리서 찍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 전혀 아닙니다.
전혀 아니에요. 같은 선상에 있고 지금 얼굴이 지금 쪼그라들 것 같아요.
제가 커요.
없어질 것 같은 얼굴. 어우, 재수없어.
근데 진짜 자고 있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. <laughs>
오늘 약간 수면 부족하신 것 같은데.
아, 이게 햇빛이 너무.
아니, 농담이에요, 농담.
일찍 올 생각은 없어? 내가 영화 예매해놨으니까 절대 늦지 말라고 했지.
저까지 가자.
사운드롤 박수 하나 둘. 박수 치자마자 까마귀 울죠?
혹시 세 분 안 친해요?
아니, 집중입니다. 집중.
아, 맞아?
예, 그 계속 찍고 있는 상태였으면은 막 뭐 예를 들어 이제 지금 집중.
약간 화난 상태라 가지고.
진짜 화났어. 영화 못 봐서 진짜 화난 것 같아.
야외 촬영을 마치고 실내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네요. 셀프캠 여기서 끝.
남녀 사이에 친구가 가능하냐? 아니.
아, 여배우는 여배우요.
여배우의 사생활?
실내 화장실 뭐 남자 여자로 따로.
저는 제가 직접 코디하고 화장하고.
안 내면 설거지 가위가위보.
너 안 먹어? 엄마 안 먹어?
사운드롤 박수 하나 둘.
아, 배불러.
그렇게 먹었으니까 배부를만 하지.
<laughs> 다시 할게요.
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.
나도 갑작스럽게 하니까. 나도 갑작스럽게.
아니, 주말 내기로 약속했잖아요.
나 너무 갑작스럽게 나가니까.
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.
아우 예! 맞다.
오케이.
거의 환영이가 나오는 모든 메이킹 영상에 환영이 뿌이가 들어간다.
V 요정.
없다고 생각해요. 단 한순간이라도 이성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. 아, 다시 할게.
네?
이성이라고 생각하죠? <laughs> 찐친 아니에요?
아, 환영이는 이성이가 아니었다.
메이킹 다 맞다.